박운희 안수집사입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복된 주일을 지키게 하시고 이 시간 받은 은혜를 나눌 수 있음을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도단교회는 제 아내가 먼저 와서 보고 저는 그 다음 주 2월 둘째 주부터 이곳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먼저 다니던 교회와 같은 노회이고 목사님 섬기시던 교회 장로님과 목사님, 집사님들도 아는 분들이 계셔서 그냥 편한 마음으로 등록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이경호 집사님께서 안내를 좀 서보라고 하면서 주보를 저에게 건네주셨습니다. 그날부터 안내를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섬기던 수원교회에서도 안내위원장을 하였지만 그때만 해도 지금보다 젊었습니다. 창립주일 특별 새벽 기도회로 전교인 특새라고 하여서 저도 일주일만 참석을 하기로 작정을 하고 일주일이 끝날 무렵 제 아내가 내일까지만 하고 끝낼 거냐고 묻기에 일주일만 딱 하기는 좀 그렇고 하루만 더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말을 그대로 목사님께 일렀습니다. 그 목사님께서 집사님 100일은 채우셔야 될 거 아닙니까? 하고 말씀을 하시길래 저도 모르게 네 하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 지금까지 발목 잡혀서 새벽 기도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날부터 오늘까지 계속하고 있었습니다마는 새벽 예배 참석하여 나누는 큐티는 무슨 뜻인지 너무나도 어렵고 힘듭니다. 또 나눔도 어렵고 힘들었지만 옆에서 집사님 또 권사님들이 나눔을 듣는 것만으로도 큰 은혜가 된 것 같습니다. 새벽 예배에 참석하기 전에는 헛된 꿈과 공상, 옛날 생각하면서 잠을 못 이루고 오늘은 자본 적이 없습니다. 항상 내일 잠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새벽 말씀을 보다 보면서 어느새 잠이 듭니다. 예전에 고난주간 40일 특별 새벽 기도 외에는 새벽 기도를 한 번도 참석한 기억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제 아내는 새벽 기도를 한 번도 거르지 않고 계속하면서 저를 위하여 기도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는 목사님을 통해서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신 것 같습니다. 그동안 저는 50여 년 동안 교회를 다니면서 성가대장으로, 안내위원장으로, 노회에서는 체육부장도 맡으면서 나름대로 열심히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교회에 나와서 목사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교회를 출석만 하였지 신앙생활을 했지 신실한 믿음의 생활을 하지 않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부터는 믿음 생활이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느 날인가 새벽 레위기를 나누는데 본문과는 좀 다른 것 같지만 지금 제가 봉사하고 있는 안내가 주일날 오시는 우리 교회 성도님 한 분 한 분에게 주보를 드리며 반갑게 인사하는 일들이 제가 두 아들을 결혼을 시키면서 혼주가 되어 있을 때 그 마음이었습니다. 그리고 혼인잔치에 축하해 주시기 위하여 오시는 하객들을 맞이하는 혼주가 되었다고 고백을 하게 되었습니다. 너무나도 한 분 한 분이 소중하고 반가운 마음으로 더욱 열심히 하겠다고 목사님께 말씀을 드렸더니 오늘 이렇게 여러 도단 가족 앞에서 직접 얘기하라고 부족한 저를 이 자리에 세우셨습니다. 저희 이 주일이 저희 믿는 사람들한테는 작은 잔치입니다. 작은 부활절입니다. 58주 중에 한 주는 진짜 큰 부활절이고 매주 매주 작은 부활절 잔치라고 생각을 하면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물론 더 큰 교회에서 봉사도 해봤지만 지금과 같이 이런 감사와 기쁨은 이곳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제 나이에도 세워주시고 작은 일이지만 쓰임받는 것이 감사를 드릴 뿐입니다. 안 보이던 차가 또 새신자가 오면은 그렇게 제 마음이 설레고 기쁠 수가 없습니다. 제 마음이 이렇게 기쁠 때 우리 목사님과 하나님은 얼마나 기쁘시겠습니까? 죄송합니다. 머리가 하얀 노인이 섰다고 생각지 마시고 오늘도 혼주의 마음으로 나를 맞이해주는 집사님이 있구나 생각하시고 사랑의 손잡음이 온기를 통해서 마음과 마음으로 전달되며 문에 들어서면서부터 은혜와 사랑이 넘치는 도단 공동체가 되기를 바라며 나의 작은 섬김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서없이 죄송합니다.
예, 우리 박운희 집사님이 안내를 하면서 정말 그 혼주가 하객을 맞는 그 마음으로다가 안내를 하고 계세요. 여러분, 저도 교회를 어려서부터 다녔지만 혼주가 하객을 맞는 마음으로 안내를 한다 소리 처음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좀 간증을 좀 해달라 그랬는데, 우리 집사님 정말 젊었을 적에는 제가 우러러 보지도 못하는 아주 어른 집사님이었는데, 지금 저희 교회에 오셔서 제가 가끔 형님, 제가 그런 거 아닙니다. 아주 정말 신실하게 요즘 새벽마다 한 번도 안 빠지시고 나오셔서 또 어떤 땐 걸어 올라오세요, 여기를요. 우리 권사님하고 두 분이 걸어 올라오셔서 새벽 기도를 하고 하시는데 정말 존경스럽고, 나이 머리만 하얗죠? 나이는 40대예요. 체력이 완전히 얼마나 정정하신지. 우리 크게 한번 박수 쳐드리죠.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박운희 집사님을 주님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으로 세워주셔서 하나님 인생 가운데 모세는 80부터 하나님께서 들어 쓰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냈는데, 우리 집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고 이제부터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영광으로 모세의 나이까지 하나님 앞에 죽도록 충성하며 하나님의 사역 앞에 충성하며 사업에 충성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크게 박수 부탁드립니다.